온타리오주 정부가 높아지는 주거용 부동산 가격을 잡기 위해서 여러 필요한 정책들을 지속적으로 검토해 나갈 것이라고 밝혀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다음과 같은 항목들이 있습니다. Line of credit, 증여 등을 통한 그 down payment를 금지한다든지, 특히 북미의 부동산 투자 세미나를 가면 line of credit은 항상 서두에서 권장하는 투자 수단으로 자금 융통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걸 눈여겨보고 있네요. 그리고 증여로 down payment 하는 것도 이제 손질을 하려고 고려 중에 있고요. 담보로 하는 refinancing 부분도 그렇고 부동산 가격이 급등한 오타와의 빈집세도 도, 그 빈집세 도입에도 이제 어, 고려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엔알에스티의 그 외국인 투기세 인상도 이제 고려 중에 있었는데 엔알에스티가 먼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바로 오늘부터 온타리오주 주택 매매 시 NRST 말 그대로 외국인 투기세금인데요. 현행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오 퍼센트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대상은 캐나다 시민권자나 영주권자가 아닌 외국인에게 적용이 되고 캐나다에서 주거용 부동산을 매매 시 구매 가격의 이십 퍼센트를 더 납부해야 하는 세금입니다. 네, 그 대상 지역도 현행 그 그레이터 골든 호슈에서 온타리오주 전역으로, 네, 그 전 지역으로 확대해서 시행한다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자, NRST 환급에 대한 규정도 함께 변경이 되었는데요. 종전의 그 부동산 매입 후 사 년 이내에 영주권 또는 시민권을 취득한 경우, 그리고 부동산 매입 후 정부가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풀타임으로 이 년 이상 교육을 수료한 경우, 부동산 매입 후 지속적으로 일 년간 풀타임으로 일한 경우, 자, 왜, 이런 경우에는 외국인 투기세 환급을 신청을 하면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이후에 그 발생한 매매건에 대해서는 어, 유학생이나 그 워킹 퍼밋을 가지고 있는 그 근로자들은 환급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단 외국인 투기세를 내야 하는 날로부터 사 년 이내에 영주권을 획득한 경우에는 그 환급이 가능하고, 온타리오 주정부 이민 프로그램의 그 후보로 nominee를 받았거나 refugee 난민 신분이거나 그리고 영주권자나 시민권자의 그 배우자인 경우에는 해당 그 엔알에스티가 면제가 됩니다. 자, 결국 영주권자나 시민권자가 되어야만 그 혜택을 받는다는 것이죠. 영주권자가 된 후 구십 일 이내에 신청해야 하고 어, 대상 부동산은 그 primary home에만 적용이 됩니다. 제가 영상 아래 설명란에 그 엔알에스티에 대한 정부의 사이트를 그 링크를 해놓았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요.
어, 내용이 그 상당히 많지만은 이렇게 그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은 한국말로 이제 변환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또 보시면은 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사이트에는 이제 그 많은 그 궁금해하는 그 질문들에 대한 답변들도 많이 달아놓았습니다. 집 가격이 오르는 것은 집 소유자에게는 좋지만 반대로 바이어들은 구입할 수 있는 여력이 점점 멀어져 가는 거죠. 특히 생애 첫 구매자에게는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정부의 intervention, 정부의 이제 중재나 개입이 이제 들어간 건데 금리와 엔알에스티로 들어온 거죠. 자, 비엠오에서는 이 두 가지 정부의 정책을 캐나다 부동산 가격에 대한 뭐 전면적인 공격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기사를 내놓았는데요. 항상 이런 소식이 나오면 시장에 타격이 있죠. 그리고 초반에는 이천십칠 년과 비슷한 양상을 보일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 당시 단독주택 가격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었는데요. 지금 만약 그 정도의 조정을 받는다면 다음에 도약을 위해 받는 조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게 소득이나 고용 그리고 인구 통계학적 펀더멘탈을 볼 때 이 정당화될 수 있는 그 이상으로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역시 그 부동산 가격이 폭락이 아니고 조정이 있을 것이라는 것이고요. 이천십칠 년도 그 Fair Housing Market이 발표되었던 그 사월 달 이후처럼 이제 마찬가지로 리스팅은 늘어날 것이고 거래량은 줄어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셀러시라면 반드시 파셔야 하는 분들이라면 모를까, 아, 이런 정책들이 발표되는 시기에 일, 이월 가격을 보면서 마켓에 내놓을 것을 저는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진 않네요. 하지만 여러분이 바이어분들이시라면 관망보다는 좀 더 공격적으로 보러 다니면서 딜을 만들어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죠셉황 부동산에서는 여러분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부동산 소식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서 최신 마켓 소식과 분양 소식들을 받아보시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가정에서는 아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